오늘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컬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에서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세례 요한이 이제 천국을 전파하는 또 회개의 메시지를 내는 그러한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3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등장 이전에 세례 요한에 관해서 먼저 성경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을 이루려면 먼저는 이 메시아가 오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온다고 그랬거든요. 엘리야가 다시 온다고 하는데 엘리야가 입었던 그 모습, 모형, 그것을 그대로 세례 요한에게 적용시켜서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복장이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 광야에서 살다가 방금 뛰쳐나온 듯한 이 요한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광야 학교에서 훈련받고 막 사회에 진출해서 메시지를 전하는 불같은 그러한 이 세례 요한의 모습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광야 학교에서 우리를 훈련시키십니다. 그곳에서 연단시키시고 말씀을 통해 역사하게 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때로는 생각지 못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광야 학교에서 훈련시키시는구나 깨닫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실은 이 짧은 본문이지만 이 본문 안에는 유대교에 그 당시 있었던 세 개의 분파가 다 나옵니다. 우선은 세례 요한을 말한다면 에세네파라고도 그렇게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광야에서 생활한 사람들이 에세네파였고요. 세례를 베푸던 이들도 에세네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의 출신도 에세네파였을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한 파는 우리가 잘 아는 사두개파입니다. 사두개파는 사독 제사장 계열로 고위 이 제사장 귀족 가문이지요. 이들은 이제 로마 이 제국의 정치인들과 빌붙어서 유착관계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예전에 친일파와 이렇게 붙어있던 그런 양반 최고위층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사두개파 사람들이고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또 세 번째는 바리새파입니다. 바리새파면 사도 바울이 생각나지요. 바리새파 사람들은 엄격한 율법을 지향했습니다. 율법 위주로 사는 사람들이었고 너무 종교적인 색채를 가지고 있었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부활이 있음을 믿었지요. 이렇게 세 부류의 파가 그때 당시에 유대교에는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에세네파 출신 세례 요한이 와서 하는 말이 뭐냐? 7절에 보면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광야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여러분, 광야에 생활할 때 가진 게 많이 있습니까? 없죠. 먹을 음식이 풍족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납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 사두개파, 바리새파 사람들은 세상 안에서 떵떵거리면서 권력도 누리고 먹을 것도 다 먹고 풍요롭고 가질 것 남부를 것 없이 인정도 받고 그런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살기가 어렵지요. 자기도 모르게 세속화되어 버릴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반면에 광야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던 세례 요한이 봤을 때는 이 사두개파, 바리새파 사람들을 볼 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렇게 정말 마음에 불을 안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에세네파 출신의 세례 요한. 하나님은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엘리야의 모습을 재현하게 하시고 예수님 오시기 전에 엘리야를 통해서 정신 번쩍하게 하는 회개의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는 우리가 이 광야에서 연단받는 세례 요한처럼 우리가 힘든 상황에 있다면 하나님 나를 훈련시키셔서 말씀 붙잡고 정말 영혼 구원의 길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는구나 생각하고 깨닫는 바가 먼저 있기를 바랍니다. 또 두 번째로 보면은 세례 요한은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2절에 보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는 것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라는 것이지요. 내가 이전에 해왔던 많은 것들은 잘못된 것이고 죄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이고 세속화되어 버렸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라는 이 메시지는 이전의 나를 부정하라는 것이지요. 이전에 나와는 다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할 때도 성장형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고 과거지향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한국교회도 보면 지금은 과거지향적인 믿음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신앙생활했다. 원래는 이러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우리 모든 신앙의 기준이 이전의 모습에, 과거의 모습에 붙잡혀 있습니다. 성장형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미래지향적입니다. 앞으로의 어떻게 신앙생활할지를 바라봅니다. 이전의 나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새 날을 바라보고 또 새 미래를 바라보고 새 비전을 꿈꾸면서 신앙생활하는 것이지요. 이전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오늘 이 하루, 새롭게 주어지는 이 하루, 새롭게 시작하는 이날, 이날은 내가 주 안에서 새롭게 탄생하는 날이다 생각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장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새날을 주신 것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가짐 가지고 우리가 새날을 기쁘게 살아가는 그러한 성장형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라라는 메시지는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이전과는 다른 사람, 이전에 나는 끊어버리고 결별하고 새로운 나로서 살아가라 라는 메시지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천국이 가까웠기 때문에 회개하는 마음 가지고 새로운 마음 가지고 준비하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메시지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이 시대의 한국교회의 어떤 목사님이 회개하라, 이 죄인들아 회개하라, 성경 말씀 그대로 받지 못하고 늘 좋은 말씀만 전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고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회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바랍니다. 이전에 난 어떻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지금의 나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주님을 따르는지가 중요합니다. 이전에 나의 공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사도 바울이 배설물처럼 여겨버린 것처럼 우리가 지금의 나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믿는지 어떤 자세로 믿는지가 중요한 것이지요. 세례 요한의 이 불같은 회개의 메시지는 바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자신이 신앙생활하는 뜨뜻미지근한 신앙이 아니라 정말 불같은 성령이 불받은 그러한 신앙생활, 아니면 정말 냉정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굳건히 굳건히 살고자 하는 그 신앙생활, 제대로 해나가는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회개하십시오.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인생을 사십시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이 메시지가 우리의 심금을 울리는 그러한 회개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그러한 예식으로서 이 요한이 했던 것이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요단강에 세례 베푸는데 참 여러 지역에서 다 온 유대 예루살렘에서 다 모였어요. 그리고 그 세례를 통해서 그들은 내가 정말 새 사람이 되었다라는 표식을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일생에 세례를 몇 번 받나요? 딱 한 번 받습니다. 그 한 번 받는 세례를 통해서 이전에 내가 죽고 새로운 나로 탄생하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늘 태어나는 세상의 생일을 기념하고 축하하잖아요. 세례는 내가 영적으로 재탄생한 날입니다. 영적으로 출생하는 날인 것이지요. 새롭게 태어나는 세례를 통해서 세례 요한은 이전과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인쳐 주었습니다. 보증해 주었다는 말이에요. 우리가 세례받은 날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세례, 불세례 받아서 우리의 마음, 심령이 완전히 달라지고 새 사람 되어서 주님을 향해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회개의 메시지 또 세례를 통해서 확증받고 표지를 받아서 이전과는 다른 새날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원 가족들 될 수 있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들 때마다 우리가 광야학교에서 훈련받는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회개 메시지를 들을 때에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알고 과거 지향적인 삶이 아니라 성장 지향적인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례로 인쳐주심에 감사합니다. 새 사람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사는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 것은 다 배설물로 여기고 앞으로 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주님께 기쁨과 영광과 칭찬받는 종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